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예스입니다. 이번에는요, 여러분들 주변에서 이성들이 생각하고 있는 나의 매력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카드 네 장을 뽑아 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선택하셨다가 잠시 후에 카드 번호 공개할 테니 그 번호에 따라서 리딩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 선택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여기 이렇게 파란색, 노란색, 분홍색, 빨간색 이렇게 올려놨죠. 요 매듭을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그럼 잠시 후에 카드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카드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이 번, 사 번, 삼 번, 일 번. 그럼 일 번 빨간색부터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 번 빨간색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이성들이 생각하고 있는 나의 매력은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카드는요, 펜타클 에이스 카드에 펜타클 십 번 카드, 칠 번 전차 카드가 이렇게 나왔어요. 음, 여러분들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배려볼, 어, 바라보면서 느끼는 매력 같은 걸 보면은요, 여러분들 보면은요, 아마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하나 봐요. 어, 여러분들 하면은, 어, 괜찮다. 마음이, 어, 따뜻해지는 게 아니라 편안해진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어, 보면은 그냥 행복한 생각이 들고, 모든 어떤 주변의 어떤 이런 산재, 산재에 있던 어떤 갈등들이 이렇게 풀어지면서도 여러분들 보면은 강한 어떤 에너지가 느껴지나 봐요. 아, 어떤 거든, 어떤 좋은 일이든 어떤 나쁜 일이든 여러분들 앞에 가면 여러분들은 거기에 어떤 것을 개의치 않고 뭐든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 같은 강한 에너지, 밝은 긍정의 기운이 여러분들한테 퍼져나오나 봐요. 그것으로 인해서 아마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어, 같이 있으면 뭔가, 어, 새로운 기운, 긍정의 기운으로 해서 모든 것 다 잘 될, 잘 될 것 같고, 어떤 지금 꼬여있는 일들도 그대로 풀어지면서 마치 꼭 그대로 제자리를 찾아가는 그런 에너지를 여러분들한테 느끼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저 사람 정말 보면은 행복하다, 밝다. 음, 어떤 일이든지 저 사람하고 함께 하면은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시나 봐요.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계신 분들이요. 그러면서 또한 여러분들 보면은요, 주변 분들이 어, 어, 저 사람 괜찮은데? 어, 한번 사귀어, 사귀어보고 싶다. 어, 정말 마음에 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지금 여러분들을 보면은 그분들은 자기가 지금까지 어떤 대해왔던, 알고 있었던, 어, 있었던 다른 사람들과는 어떤 차별되는 그런 여러분들만의 어떤 모습 같은 것을 보여지나 봐요. 굉장히 밝고 따뜻하고 긍정적이고 아마 지금까지 느꼈던 다른 감정들이 느껴지나 봐요. 그래서 어, 이 사람하고는 뭐든지 해도 뭔가 잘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한 아무리 힘들어도 아, 내가 시작하는데 뭔가를 하는데 큰 무리 없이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 보면서는. 어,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태양카드가 나왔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하고 함께해서 뭔가 안정적이고, 어, 그러면서도 제대로 잘 할 수 있는 그런 긍정의 기운이 가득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한 주변 사람들 보면은, 아, 저 사람들 보면은, 아, 저 사람들이 뭐를 할까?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할까? 거기에서는 어떤 궁금증을 유발하게 하는 어떤 그런 뭐 또 요소들이 있나 봐요. 어, 나는 어떻게 할 수 없는데, 어, 저 친구는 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그럴 정도의 어떤 일들이, 그런 어떤 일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상황들이 펼쳐질 것 같아요. 어, 나는 저, 저 상황이면은 나는 내가 그만두고 포기할 것 같은데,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 저 상황에서 저렇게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마음들이 많이 드나 봐요. 그러면서 또한 그거를 하면서도 또한 여러분들은 혼자만이 어떤 뭐 어떤 목표를 향해서 다 잘, 잘 되라고 하는 것이 아닌, 또한 주변 사람도 한번 살펴가면서 어, 저 친구는 어떤가, 그렇게 하면서 함께 잘 되게끔 어떤 유도하는 그런 어떤 여러분들의 모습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나 혼자만 잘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닌, 나 혼자만 잘 되게끔 하는 것이 아닌, 아, 함께 같이 하자, 이런 긍정의 기운이 좀 더 넓게 퍼져서 여러분들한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아무리 힘든 상황이 있어도 아, 그 상황에서 어떠한 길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여러분들이신 것 같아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 힘들어도 딱 막힌 것 같아도 그 안에서 알게 모르게 그래도 내가 어, 나 그거 아니야 하는 그런 용기도 낼 수 있는 것이고요. 또한 어떤 상황에서도 거기에 맞게끔 그 상황에 아니면 그런 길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신 것 같아요. 가지고 주변 사람들이 어, 저 사람한테 가면은 어떤 일이든 아무리 막혔고 아무리 힘든 일이 있더라도 어, 잘 될 것 같은 어떤 그런 기운이 강하게 느껴지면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어떤 매력 같은 거, 음, 아, 저 사람한테 가면은 어떠한 막혔던 일이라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리 힘든 일이 있더라도 어, 저 사람한테 가면은 그것이 다 웬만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요. 아마 그런 것에서 여러분들한테는 강력한 어떤 어, 매력을 느끼고 거기에 대해서 아, 좀, 아, 저 사람한테 가면 뭐든지 다 잘 될 수 있을 거야. 그런 어떤 편안한 안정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이 보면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아마 그것이 어떤, 어, 나 혼자만 잘 되는 것이 아닌 주변하고 주변 사람들과 같이 잘 되게 하는 어떤 긍정의 기운, 그것이 아마 가장 큰 여러분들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럼 이 타로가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조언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 이렇게 보면은요, 카드가 펜타클 소년 카드에 컵의 왕의 카드, 그리고 또 사 번 황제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있잖아요. 타로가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어, 당신 정말 괜찮은 사람이에요. 누구든지 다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고요. 하지만 본인만의 어떤, 어, 규칙이나 룰 같은 것이 있는데 이제 그거 그만 내려놔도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본인의 어떤 규칙 너무 거기에 갇혀 있다 보면은 본인 스스로 마음에 뭔가를 하고 싶어도 내 뜻대로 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거 할 수 있을 것 같으면은요, 본인들의 어떤 자존심이라든가 내가 어떤 규칙 그런 거 좀 내려놓고서 아마 상황을 살펴보시라고 이 타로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그럼 이번 리딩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삼 번 분홍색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이성들이 생각하는 나의 매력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카드는요, 어, 십육 번 타워 카드에 완드의 삼 번 카드, 펜타클 구 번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이렇게 보면 있잖아요. 주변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보는 거 보면은 아마 지금 여러분들 상황이 썩 그렇게 좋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그 상황 좋지 않은 것이 여러분들의 어떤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어쩌면 주변의 어떤 상황이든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으로 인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힘든 어떤 상황에 처하셨거나 좀 어려움에 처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주변들이 보는 모습은요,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에 처하셨다 해도 여러분들은 스스로가 내 잘난, 잘난 맛에 산다고 해야죠. 아무리 어렵더라도 어, 나는 나라는 거, 그런 자의식, 자존심, 그것이 굉장히 강한 사람으로 보여져요. 그래도 아무리 내가 어, 아무리 없더라도 어, 결코 내 얼굴에 내 모양 빠지는 일은 하지 않으신 분들일 거예요, 아마. 그러면서도 내가 그래도 음, 그래도 난데 하는 어떤 그런 것이 있어가지고 내가 하기 싫은 걸 절대 안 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은 어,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아, 저렇게 힘든데 저럴까 싶을 정도로 다 그래도 내 어떤 모양 빠지는 일을 하지 않고요. 음, 그러면서도 약간 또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약간 아무리 그랬잖아요. 공주병이라든가 왕자병 같은 거. 내 잘난 밭에 사는, 어, 나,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난데, 그런 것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에요. 그래, 그러면서도 지금 아무리 힘들어도 아마 여러분들은 스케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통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작은 분들이 아니에요. 굉장히 통이 크신 분들이고 어떤 지금 어떤 상황에서도 지금 당장만 보는 게 것이 아니라 조금 멀리까지 내다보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주변들이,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와, 저렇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럴 정도로다가 여러분들은 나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내가 싫은 건 또 아무리 저게 어려워도 하지 않는 그런 분들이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아무리 어렵다 해도 내가 원하는 대로 또 삶을 그렇게 방향대로 이끌어 갈 수 있는 그런 능력 또한, 또한 있으시고요. 그리고 역시 이렇게 보면요, 여러분들은 또한 자존심 보통 아니세요. 지금은 모든 것이 좀 다 막혀 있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지는 몰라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는 그런 분들은 아니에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를 다 잃어버린 상황일 수도 있어요. 내가 원했던 것을, 내가 그동안 모아놨던 거, 일구었던 것을 다 진짜 흔적 없이 사라져버릴 그런 위험에 처해 있거나 그렇게 지금 어려움에 있는 분들도 있는데 딱 그거는 거기까지고, 여러분들은 그래도 또 아, 내가 난데 또 못하겠어? 아무리 힘든 거 있더라도 나는 또 내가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런 어떤 당참이 있어요. 어, 여러, 저기 보는 사람들은 이런저런 일은 많지만 그래도 내가 스스로 잘 하면서 어, 내가 또 재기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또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어, 빠릿빠릿하게 움직여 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분들일 거예요. 그러면서도 또한 어, 이렇게 사람에 대한 어떤 배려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걸 잊지 않고 상대방을 생각해주는 그런 마음도 있고 선함도 있고요. 그래서 아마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저런 상황에도 저렇게 할 수 있구나. 저런 상처받고 저런 스트레스 받고 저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할 수 있구나. 아마 그런 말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이분들은 그런 거예요. 아, 나 같으면 저렇게 못할 것 같은데 정말. 근데 저렇게 하는 분도 있구나. 아마 그것이 여러분들의 어떤 매력이신 것 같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또 오뚜기처럼 다시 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있, 있으신 분들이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어도 포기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거 뭔가 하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분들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에 있어서도 아무리 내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도 아, 나는 내가 할 수 있어. 그런 어떤 어, 할 수 있다는 그런 그런 믿음? 믿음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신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게 있으신 것 같아요. 아무리 지금 힘들더라도 어, 나는 내가 반드시 또다시 내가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음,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어, 내가 또 하면 되지. 힘들면 그거 못할 게 뭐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분들은 지금 삼 번 분들은 지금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거예요. 어렵고 힘든 상황에 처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이분들은 거기에서 좌절하거나 그러신 분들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보기에 어, 힘들어도 그렇게 힘들어 보이는 느낌이 아닌 거예요. 어, 내가 또다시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이런 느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는 매력이 그러신 것 같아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거기에 좌절하지 않고 내가 또 할 수 있는 어떤 자신감으로다가 뭔가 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아마 그런 것이 아마 여러분들의 또 다른 어떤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그럼 타로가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조언 들으면서 이번 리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타로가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들어보면요. 카드가 완드의 구 번 카드에 컵의 왕의 카드, 또 삼 번 여황제 카드가 이렇게 나왔어요. 음, 여기 타로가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음, 지금은 그동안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살아왔지만 지금은 조금 자제해서 그거는 조금 마음뿐이지 현실적으로 따라주지 않은 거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그 상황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성공했다 할 수 있습니다. 타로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떤 그 상황에서 그 상황을 계속 유지하면서 더 이상 나빠지게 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성공했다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네요. 그럼 이번 리딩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사 번 노란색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이성들이 생각하고 있는 나의 매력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카드는요, 컵의 소년 카드에 완드의 에이스 카드, 또 완드의 여왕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의 매력은 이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디에 어떤 상황이나 어떤 자리나 어떤 일이나 어떤 상황에서도 굉장히 당당하신 분들일 거야. 남자 이상으로다가요. 음, 내가 하고자 하는 말, 내가 주관 뚜렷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저, 절대 남한테 밀리지 않는 그런 분들이실 거예요. 어디 가선지 내 목소리를 확실하게 내시는 당당하신 그런 분들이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시면서도요, 또한 이렇게 보면은 마음은 또 착하고 여리고 어떤 뭔가 머릿속에는 그러니까 어떤 일할 때 보면은 굉장히 현실적이고 자기의 주관대로 확실하게 밀고 나가는 어떤 추진력도 있으면서도 또 어떤 한, 한편으로 또 엉, 엉뚱하게 어떤 공상이나 상상력 이런 것이 풍부한 약간은 조금 대비되는, 극과 극으로 대비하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계신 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마 여러분일 거예요. 그러면서도 어떠한 일을 하게 되든 어떤 사람을 만나든 어떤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다는 어떤 강한 자신감, 능력, 어떤 이런 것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여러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들이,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 보는 모습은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할 수가 있구나, 저렇게 당당한 사람이구나. 그러면서도 또한 마음은 여리고 착히고 어, 참 종잡을 수 없는 그런 매력도 가지고 계신 분들 아마 여러분들이실 거예요. 그러면서도 또한 이렇게 보면은요, 음, 여러분들은 어떠한 갈등이 있거나 그래도 그 갈등을 스스로 해결하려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요. 또한 어떠한 상황에 있어서도 아, 내가 정말 할 수 없겠구나. 음, 내가 정말 힘들겠구나. 그런 상황에서도 단호하게 내 갈 길을 내가 스스로 개척해서 알아서 가는 그런 분들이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틀 안에 박혀 계신 분들은 절대 아니고요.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다른 사람들은 다 어떤 순응하면서 따라가는 어떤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단호하게 내 길을 내가 스스로 어, 찾아서 가는 그런 어떤 음, 아웃사이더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돌발 상황에 대처해서 나만, 나만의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분들 또한 여러분들의 매력으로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보기에는요, 그렇게 안 보여요. 굉장히 어떤 조금 보수적이면서도요, 어떤 크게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런 분들처럼 보이지만은요, 사실은 어, 그거는 보여지는 것뿐만이고 여러분들은 그 안에서도 단호하게 내 길을 내가 스스로 간다는 그런 분들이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또한 이렇게 보면은요, 어떻게 보면 좀 더 이기적이고 어쩌면 여러분들 스스로 내 중심적일 수는 있는 분들이에요. 꼭 뭐 이기적이라는 것이 나쁜다는 저는 보지는 않아요. 이기적이도 나만 생각하는 거지 타인을 배려를 안 한다는 것은 아니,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자존심도 있고요. 이게 조금 나만 생각하는 어떤 내 중심적인 사고방식도 있어요. 근데 어, 주변에서 보는 것은 그것조차도 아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어떤 매력으로 승화시키는 것 같아요. 나의 어떤 단, 꼭 뭐 단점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꼭 단점이라 생각한다면 뭐 내 꼭 나만 생각하는 어떤 이기적인 심리, 이기적인 것도 단점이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것조차도 나의 어떤 장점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신 것 같아요. 또한 이렇게 보면은요, 음, 또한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에서 꼭 내 주장을 내가 단호하게 얘기하면서 내 뜻대로 모든 것을 다 관철시키면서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지만, 그런 능력도 있지만 어느 순간에 보면 또 의외로다가 다른 자기 어떤 생각 같은 거 내려놓고 상대의 말을 들어주는, 상대에 좀 맞추려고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거든요. 뭐란 다툼에 있을 적에는 꼭 내 생각을 내가 관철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상대의 말을 들어줘가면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어떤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분들도 아마 여러분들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어떤 주변의 여건에 있어서 그 상황에서 내가 맞춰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융통성도 겸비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주변 사람들은 어, 안 그럴 것 같은데 어, 어떤 상황에서는 자, 자기의 말 굽히지 않고 그대로 밀고 나갈 것 같은데 그래도 또한 굽힐 때는 굽힐 줄 아는 그런 분들이 아마 여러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요, 주변 사람들이 보면은 아, 저 사람 저런, 저런 면도 있구나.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아마 이렇게 이제 어떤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잘 해나갈 수 있는 그런 분들이신 것 같고, 그냥 딱 어느 순간에 막히지 않고 그래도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하는 역할에 따라서 그 상황을 제대로 잘 마무리할 수 있고 마무리할 수 있게끔 유도해가, 유도해 가면서 또한 만들어 나가는 그런 능력이 여러분들한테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것이 또한 여러분들의 매력이라고 나오고요. 어떠한 상황에서든 나의 어떤 주관이나 그런 거 잃지 않고 거기에 맞춰서 상황을 리드하면서 조절해가는 능력, 아마 그것이 여러분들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 타로가 말하는 여러분들에게 해주는 조언 한번 들으면서 이번 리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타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거나 뭐 행동하는 것이나 지금 여러분들 그것이 조금은 지금은 아마 조금 어, 뭔가 좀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뭔가 생각하거나 행동할 적에 한 번 더 생각해서 거기에 따라서 한 번 더, 어, 음, 뭐 이렇게 점검하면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겠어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지금은 그전까지만 해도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이 뭔가 딱딱 맞는 것처럼 제대로 잘 굴러왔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이 뭐가 제대로 맞지 않는다고 하니까 한 번 더 생각해서 그냥 돌다리도 두드려서 걷는 것처럼 한 번 더 점검하면 그렇게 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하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능력이나 어떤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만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뭔가 갈등하는 거, 내가 지금 어우 앞이 안 보였던 거, 어떻게 하지도 못했던 거, 그것이 어떤 해결되는 돌파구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그런 해결책이 여러분들한테 주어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조금 자중하셔서 내가 하고 있는 거 혹시 뭐가 잘못돼 있나 한 번 더 점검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여기서 타로가 얘기하고 있네요. 그럼 이번 리딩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